혹시 self medi라는 medication이라는 얘기 들어보신 분 계세요? 아주 조금 몇 년 전부터 나왔던 말이긴 한데 이게 이제 코로나랑 함께 이제 이 맞아지면서 엄청 지금 이슈되는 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확진자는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 네, 제가 이거 강의 준비하다가 너무 웃긴 게 있어서 이렇게 한번 이걸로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거의 대부분 확진자 아니실까요? 네, 여기 보니까 제목 확진자, 우리 모두 조심해야겠어요. 우리 동네 아줌마가 코로나 바이러스 무서워서 아무데도 안 나가고 집안에서 밥만 먹고 운동도 안 하고 일주일 지났는데 확진자로 판명 났다네요. 네, 확진자 조심하시고요. 이 확진자들의 이동 경로를 한번 볼까요? 식탁에서 소파로 갔다가 소파에서 냉장고로 갔다가 다시 소파로 왔다가 침대에 누웠다가 냉장고로 가는 이동 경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동 경로와 좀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확진자에서 탈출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제 코로나도 곧 있으면 이제 그 백신이 나온다라고 하니까 확진자 탈출을 하셔야 합니다. 어, 이 self medication 제가 조금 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보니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챙기는 것으로 건강관리에 집중 투자하고 소비를 아끼지 않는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예전부터 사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나기는 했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건강한 삶에 대한 중요성이 훨씬 더 부각이 되면서 이 self medication이라는 self medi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전에는 사실 건강을 좀 책임지시, 건강의 좀 중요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십, 육십 대 분이었다라고 하면 이 코로나 때문에 십 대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나는 건강에 자신 있어, 난 아직 괜찮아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오히려 건강에 훨씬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어, 더 많은 소비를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조사를 한 기관에서 해봤더니 코로나 이후에 건강식품을 난 원래 먹는데 더 챙겨 먹는다라고 하는 비율이 칠십팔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건강시, 건강식품이 사실 엄청난 거죠. 이 그 self medication 쪽의 컨셉은 내 건강 내가 지킨다입니다. 네, 지금은 사실 누구, 누가 내 건강을 책임져 줄 수 없는 때잖아요. 내 건강 내가 지킨다. 그래서 어, 키워드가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나뉘어지더라고요. 건강, 건강 중에서도 inner, inner beauty, 속을 많이 챙기는 이너 뷰티를 좀 많이 선호 챙기시고요. 그리고 면역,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는 면역이 필수적으로 중요한 시대가 됐죠. 그리고 다이어트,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확진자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서 네, 다이어트, 이 세 가지 키워드로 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에 관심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어, 지금 우리 국내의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규모를 봤더니 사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실제로 작년 이천십구 년 기준에서는 사조 오천억 정도를 했는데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조 원대 이상을, 어, 이상으로 한 사 퍼센트 이상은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속에서도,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 업체별 매출 현황을 한번 조사를 해봤거든요. 이천십구 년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는 아마 더 많은 매출이 상승을 했겠죠. 봤더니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A사가 천오백억을 지금 건강식품으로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알고 계신 에이티사 알고 계시죠? 에이티사가 이천사백억으로 지금 건강식품에 대한 매출을, 매출이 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N사, 네, N사도 건강기능식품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구백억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 보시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시크릿 같은 경우에는 총 매출이 천오백 정도, 천오백억 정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매출이 사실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 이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는 사실 이천십구 년에 건강식품을 이제 출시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건강식품이 자리를 잡았을 때 이 매출 규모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건강기능식품은 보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건강기능식품을 사서 드세요? 지금 아마 어, 식탁이나 곳곳에 뭐 지금 사무실에 계신 분들은 사무실 위에도 건강기능식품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건강기능식품을 어떠한 경로로 사시게 되셨나요? 어, 홈쇼핑을 보고 주문을 하셨나요? 아니면 인터넷 검색을 보고 주문을 하셨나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건강기능식품의 대부분 칠십사 점 오 퍼센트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건강기능식품은 지인이나 주변 소개를 통해서 건강기능식품을 구매를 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자료를 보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뭐 티비 이 광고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몇 가지를 제외를 하고는 거의 대부분들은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주변의 지인한테 비타민C 어디 게 좋아? 이거 괜찮아? 쉐이크는 어떤 게 좋아? 어떤 거 먹고 살을 뺐어? 비타민 D 요즘에 챙겨 먹어야 되는데 비타민 D 어디 게 좋아? 이런 얘기를 사실은 전문가가 아니라 제 주변의 지인이나 잘 챙겨 먹고 있는 주변 분들에게 제가 자문을 구했던 거죠. 그래서 저도 뭐 이 구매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건강기능 시장이 사실 어마어마한데 이 대부분의 어, 경로는 지인이나 주변인의 소개로 진행된다라는 게 오늘 여러분들이 꼭 좀 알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 self medication 쪽의 이 컨셉에 맞춰서 제가 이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어, 건강에 사실 가장 많은 이 코로나 시대의 매출이 한 이천 퍼센트 이상 오른 게 이 지금 유산균이라고 하거든요. 기본이 자 면역을 지켜줘야 되니까 이 유산균이 지금 보니까 시크릿에서 신바이오틱스 유산균이 출시가 되어 있어서 사실 어떤 거와 비교를 해도 어, 경쟁력에서 뒤지지 않을 만큼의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유산균이 있죠. 그리고 면역의 대표주자 아니겠습니까? 홍삼. 네, 홍삼은 사실 우리 정관땡이 되게 유명하지만 어, 거기에 견주어서 시크릿의 발효 홍삼은 훨씬 더 많은 진세노사이드를 함유, 함유하고 있으면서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사실 이, 이 흡수를 도와줄 수 있는 발효 홍삼이 또 시크릿에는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위생용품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아졌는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시크릿 안에서도 이 손소독제가 나와져 있습니다. 네, 아주 작은 이, 어, 이 핸드 포켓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마스크는 많은 분들이 한두 장씩은 준비를 하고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손소독제는 잘 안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사실은 손소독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시크릿 손소독제는 사실 다른 물비누가 필요가 없는 핸드겔 형식인데 바르고 나면 요즘에 있는 손소독제는 되게 손이 건조하잖아요. 그런데 시크릿은 시크릿 이 손소독제는 바르고 나면 손이 건조하지 않아요. 훨씬 더 부드럽게 되고요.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이 그 소독제 냄새에 그 알코올 냄새의 향이 아니라 아주 이 그 좋은 부드러운 향이 나기 때문에 손소독제도 시크릿 안에 있더라고요. 제가 저희 아들이 이거는 아주 많이 지인한테 홍보를 하고 있어요. 학교에 들고 다녀요. 그래서 친구들 이렇게 짜주고 친구들이 이거 냄새 너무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한다라고 합니다. 손소독제도 있으니까 한번 챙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유기농 쉐이크. 자, 이거는 다이어트 확진자 분들은 무조건 이 쉐이크 챙겨 드셔야 되는 거 제가 지금 여러 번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내가 먹어보고 그리고 내가 느껴보고 그리고 내가 변화하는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한테 이거를 추천을 하시고 혹시나 주변 분들이 물어보시면 내가 먹은 거 느낀 그대로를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름 뒤에는 항상 햇빛이 존재한다입니다. 어, 코로나가 일월에 터져서 사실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어, 이렇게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또 어려워지시고 또 이렇게 생활이 이제 묶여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 코로나 뒤에는 저는 햇빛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백신도 나오고 내년 되면 만약에 여러분 코로나가 이제 종식이 된다면 어제 연진 스폰서님 얘기해 주셨듯이 사실 엄청나게 좋은 것들이 많이 상상이 되시잖아요. 시크릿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아마 여러분들의 상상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어, 가져가실 혜택은 저는 엄청나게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구름 뒤에는 햇빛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도 어, 햇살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